안녕하십니까 스텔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자, 새해 연초부터 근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유통은 뭘까요? 단순합니다. 자, 골라 골라 아, 골라 골라 물건 파는 거죠? 자, 유통의 근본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가게에서. 둘째, 물건을. 셋째, 판다. 그런데 이제는 가게에서만 물건을 팔진 않죠. 맞습니다. 바로 온라인. 이천이십 년 국내 소매시장 규모는 사백칠십오조 원인데 여기서 온라인 거래액만 백오십구조 원입니다. 온라인 침투율이 무려 삼십삼 퍼센트. 온라인 플랫폼의 등장으로 오랜 시간 내려오던 유통업의 본질이 뒤틀린 지금, 스토리테일러가 들려드릴 오늘 이야기는 코로나 삼 년 차를 맞으면서 더더욱 뜨거워진 판 이커머스, 그 중에서도 오픈마켓입니다. 이커머스는 크게 두 가지 플랫폼으로 나뉩니다. 우선 대형 쇼핑몰을 그대로 인터넷에 담은 종합몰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쓱닷컴이 있죠. 집에서 이 난닝구 입고 이거 허벅지나 좀 긁으면서 백화점이랑 마트랑 다 쇼핑할 수 있다는 메리트. 짱 편한데 퀄리티도 최고야. 전문 엠디가 가져온 제품이니까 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들 입에 들어가는 거 먹을 것도 믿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종합몰의 효자 노릇하는 게 바로 신선식품입니다. 아유, 야, 뭐 그 상추랑 깻잎이랑 뭐 그거 얼마나 한다고 팔아가지고 돈을 벌어 싶겠지만 여러분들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 많이 많이 구매하면 이야기가 다릅니다. 우리나라 식품 시장에서 온라인이 차지하는 금액은 이천십구 년에 이십육조 원인데 코로나를 제대로 맞닥뜨린 이천이십 년에는 와우, 사십삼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아주 물살을 제대로 탔죠. 또 다른 플랫폼으로는 누구나 셀러가 될 수 있는 옥션, G마켓 같은 오픈마켓이 있습니다. 오픈마켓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직접 팔진 않습니다. 판매자와 구매자 연결만 해줘요. 오픈마켓 플랫폼 내에 가게를 하나씩 내주는 거죠. 그래서 판매하는 상품이 엄청 아주 제대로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옥션에 티셔츠 검색하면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백 개? 천 개? 뭐 나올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삼백팔십만 개가 나와요. 티셔츠만. 그래서 이 많은 티셔츠들 중에 우리가 그 중에 하나를 사요. 하나를 사면 셀러는 돈을 벌죠. 그러면 장사판을 깔아준 옥션은 어떻게 돈을 버는 걸까요? 오픈마켓에 고객은 구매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제이의 고객이 있습니다. 바로 셀러입니다. 오픈마켓은 셀러에게서 받는 판매 수수료와 광고비로 수익을 얻습니다. 그러다 보니 질 좋은 셀러의 수가 오픈마켓의 수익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절대 아닙니다. 최근 엔잡러를 지향하는 이 직장인들이 크게 늘면서 셀러의 수도 같이 크게 늘었는데요. N사 플랫폼을 보면 이천십팔 년에는 월평균 일만 오천 개의 스마트 스토어가 생겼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무려 두 배로 늘어서 월 평균 삼만 오천 개의 스마트 스토어가 오픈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로 이 많은 자영업자들이 반강제적인 온라인 전환도 하시게 됐죠. 동네 옷가게도 오픈마켓에 입점하는 시대가 열렸다 이 말이죠. 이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셀러가 둥지를 튼 곳이 바로 이베이 코리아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이베이 코리아에 등록된 셀러만 삼십만 명? 이야, 셀러의 성공과 성장이 곧 이 오픈마켓의 성공점이라면 이베이 코리아의 매출 실적은 지금 어떠할까요? 이베이 코리아의 매출 총 이익률은 평균 오십 퍼센트 전후입니다. 반면 다른 온라인 커머스 사업자들은 이 삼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베이 코리아의 수익 구조 굉장히 단순합니다. 판매 수수료랑 이 광고비로 버는데 다른 오픈마켓도 뭐 사실 비슷하게 운영을 한단 말이죠. 비결은 바로 이베이 코리아가 가진 어마어마한 규모의 경제. 게다가 옥션 거래 품목을 보니까 신선식품이 효자인 종합몰과는 또 다르게 비식품 분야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레알로다가 이 별거 별거 막 다 팔더라고. 옷도 팔고 티비도 팔고 집도 팔고 공룡 모형을 파는데 이게 막 사억짜리야 막. 근데 배송료가 있더라고. 야, 이건 진짜 인간적으로 배송료 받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온갖 것들을 삼십만 셀러가 팔다 보니까 이베이 코리아의 총 거래액이 연간 십오조 원을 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두 플랫폼 세계의 자강두천이라고 볼 수 있었던 쓱닷컴과 이베이 코리아가 공식적으로 한 가족이 됐죠. 쓱닷컴과 이베이 코리아의 시너지를 제가 감히, 제가 뭐라고 여기에서 이걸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 신선식품 구매율에서 볼 수 있는 종합몰의 높은 구매 빈도와 명품도 믿고 살 수 있는 퀄리티, 오픈마켓의 수많은 셀러들과 그만큼 다양한 상품까지 이게 더해진다면 꽤나 엄청난 무서운 무기가 될 건 틀림없어 보입니다. 코로나 삼 년 차를 맞은 이천이십이 년 검은 호랑이의 해라고 하더라고요. 올해도 우리가 먹고 사는 이야기 스토리테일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스텔라님들 새해 복 정말 너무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뱃돈.
어?